자, 오늘 저희가 가져온 차량은 더 K9 이십오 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칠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그냥 신차 인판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은 신차가가 무려 육천만 원이 넘어가는, 그러니까 저희 신차를 구매하시기에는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차량 찾으시면 이 차량이 딱 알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 K9 차량 저희가 육천백만 원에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가져온 차량은 더 K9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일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사륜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이십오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이십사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된 차량이면서 무도색, 무판금, 보험 이력도 없는 그냥 새 거다. 올 때도 저희가 캐리어 이제 틀고 오, 오기 때문에 그냥 뭐 키로수도 칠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뭐 여기서 저쪽 청라까지? 청라까지도 아마 칠 킬로미터가 안 될 거예요. 그만큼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면서 신차가가 육천칠백 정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가격 먼저, 제일 중요한 가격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육천백만 원, 정말 좋은 가격에 저희가 모셔다 드릴 거고요. 이십오 년형 차량이다 보니까 부분 변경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휠도 십구 인치의 다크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그릴이라든지 뭐 시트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보시면 정말 귀하디 귀한 흰색 바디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 대형급 차량이 검정 바디나 쥐색깔 바디가 좀 많이 있죠. 근데 이 흰색 바디가 저희도 좀 구하기 힘든데 간만에 흰색 바디로 저희가 가져왔고요. 보시면 이렇게 그릴 부분들도 이렇게 포인트로 좀 달라져 있는 모습 들어가 있으면서 기아 신형 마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바로 보시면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도 들어가 있는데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turn signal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이쁘게 좀 이 바디는 확실히 굉장히 좀 중후한 맛의 K9 차량이 원래 그렇게 중후한 맛이었다면 이 차량은 확실히 좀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냥 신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예 깔끔해요. 뭐, 뭐 돌빵 같은 부분들도 없이 뭐 판금 하나 뭐 도색 하나 들어가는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새 거다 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조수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구 인치의 다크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냥 타이어 상태도 새 겁니다. 그냥 온전 다 새 거, 이런 테이프 같은 부분들 안 뗀 모습들이랑 지금 보시면 외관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테이프 안 뗀 모습, 여기 밑에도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밑에 쪽도 위에 쪽도 여기 사이드 미러 쪽도 이렇게 테이프 하나하나 안 뗀 모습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장, 전고, 전폭 다 띄워드리겠습니다. 얘가 대형급 차량이다 보니까 그래도 아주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면서, 그리고 또 안쪽은 또 화사한 베이지 시트입니다. 흰 색깔의 베이지 시트면 진짜 실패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이쁜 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공간감도 제가 이따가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조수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봐보면 여기 휠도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으면서, 지금 문 쪽도 한번 봐보시면은 문 쪽도 저희가 이렇게 빛 반사해서 봤었을 때는 하나 깔끔하게, 하나도 문콕 같은 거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후면 부분으로 넘어시겠습니다. 이 후면 부분도 쭉 일자로 이어져 있는 리어 램프 때문에 차체가 좀 더 길어 보이는 그런 현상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깜빡이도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여기 부분도 깔끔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버튼 누르면 열리는 전동 트렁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에 뭐 이렇게 출고 차량 지급 품목 같은 부분들까지 다 있으면서 여기 테이프 안 뗀 모습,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런 그냥 새 거를 탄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되실 것 같죠. 그 다음에 뭐 트렁크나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안 뗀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다 해놓겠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다시 운전석 측 뒤쪽 휠 상태 한번 또 보여드리면 이쪽 부분도 깔끔합니다. 아예 전반적으로 깔끔할 수밖에 없는 컨디션입니다. 지금 외관에도 테이프 같은 것도 안 떼고요. 여기 뒤쪽 휠도 깔끔하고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봐보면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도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기 전에 실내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테이프 같은 부분들까지도 안 뗀 모습, 그리고 또 실내가 또 이렇게 베이지 시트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도 이렇게 베이지에 밑에는 우드로 또 들어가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가을이라고 또 이렇게 낙엽까지 흩날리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paddle shift 들어가 있으면서 오토 와이퍼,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auto high beam assistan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들어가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바로 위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구동력 제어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메모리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전좌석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으면서 크렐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도 뭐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서 이 내비게이션 쓰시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데 그래도 이렇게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설정에 들어가셔서요, 차량에 대한 정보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도 많은 안전사양 옵션들, 이렇게 많은 안전사양 옵션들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게 active sound design, 뭐 에이치유디 이런 부분들, 뭐 공조, 시트, 라이트 이런 부분들까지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 들어가셔서요, 이렇게 크렐 사운드 있는 것까지도 저희가 다 확인했고요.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뭐 지니뮤직, 멜론, 네이버 바이브, 윌라까지도 다 추가가 되어 있네요. 기아 커넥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 시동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around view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전후방 깔끔하게 잘 나오는 거 저희가 확인했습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요, 여기 부분들도 다 이렇게 우드로 포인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미디어 조작 버튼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이게 이 K nine 차량이 이게 시계랑 협업을 했는데 이 시계도 굉장히 고급 브랜드예요. 그래서 안쪽 실내가 확실히 이제 고급 세단이 타고 있다는 그런 느낌까지도 물씬 느껴지는 차량인 것 같고요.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열선 통풍 시트 일 열 다 들어가 있으면서 열선 핸들, 그리고 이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들어가 있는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내리면 또 여기는 베이지로 사용 가능한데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아직 안 됐습니다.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는 디아이에스, 근데 이 디아이에스가 또 이렇게 여기 부분은 또 터치 패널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돌려서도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에 보시면 여기는 surround view, around view 카메라랑 뒷좌석 커튼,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차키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키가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걸로 주차해놓고 이 키로도 차를 앞뒤로 뺄 수 있는 그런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느 정도의 서류 공간 넣을 수 있는 다시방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바로 또 위에 보시면요, 여기는 하이패스 꽂으면 되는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온전히 테이프를 안 뗀 모습. 여기 또 위에도 고 확실히 베이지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풀 베이지다 보니까 어, 더욱더 이쁜 것 같습니다. 자, 케이 나인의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으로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건 확실히 공간감이 달라요. 어, 저는 아주 편안하게, 어, 이 정도면 시트도 아주 편안하고요. 근데 이런, 이런 거 안 떼져 있는 이런 것도 확실히 좀 조심히 탈 수밖에 없게 되어 있네요. 보시면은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서도 이제 열선 시트라든지 그런 부분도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랑 뒷좌석 커튼, 여기에서도 이렇게 walk-in 시트, 앞에 시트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까지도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요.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에어컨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여기에도 수납 공간, 여기 앞쪽에는 컵홀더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아이소픽스도 뭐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문 쪽 한번 봐보시면 문 쪽에도 이렇게 뒷좌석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 K nine 삼 점 팔 사륜의 베스트 셀렉션 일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십오 년형 차량이다 보니까 휠, 그릴, 시트 부분들도 조금 조금씩 달라져 있는 그런 모습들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면서 확실히 안쪽에도 안전사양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흰색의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주 실내 공간도 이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신차가가 지금 육천칠백 정도 되는 차량입니다. 육천육백 얼마 정도 나와 있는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 칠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 이십사 년 구월달 차도 등록된 이십오 년형 차량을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육천백만 원 이 차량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면은 신차를 사시는 것보다는 이 차를 가져가시는 게 낫지 않으실까? 네, 제가 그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드릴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